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굿모닝코인 칠 퍼센트 이자 staking을 꼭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매 staking 참여하면은 마스터 메타강치 세트를 백 퍼센트 증정한다 라고 돼 있죠. 요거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독도버스에서 사용하는 아이템들입니다. 여전히 독도버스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다루지는 않지만, 어, 많은 사람들이 독도버스에 관심을 가지고 그래도 메타버스 시장에서는 꽤 괜찮게 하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좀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어, 이 굿모닝코인 staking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 staking이라는 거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이 굿모닝코인이라는 거를 소개해 드릴 때는 매일 여러분들이 뭔가 열매를 받아요. 열매를 받으면은 할 수 있는 그 뭐죠? 씨앗. 이것이 결국에는 일 엠씨씨, 그렇죠? 이런 것들인데 엠씨씨를 꾸준히 모으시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뭐 거래소에도 팔 수가 있고 이런 식인데, 지금도 거래소에 팔 수는 있지만 그 수량 자체 그리고 그거에 대한 가격 대비 뭔가 비용 자체가 좀 적은 편이겠다. 그리고 이 엠씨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냅두는 분들이 대부분일 건데 이렇게 staking이 뜰 때 한 번씩 꼭 해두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자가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 이거 연이자예요, 연이자. 어쨌든 그래도 가만히 냅두는 것보다는 코인에 대한 이자가 붙는 staking이 되는데 이 절차 역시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건 이제 시월 십구일인가 이십일까지 가능하니까 그 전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굿모닝코인. 자, 평점은 삼 점 육에 십만 명 이상 다운로드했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굿모닝코인 이거는 여러분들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뭐 지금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모아가셔도 상관은 없고요. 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기존에 계시던 분들이 사실 staking에 이번에 해당되는 걸 텐데, staking에 보면은 보너스 혜택이라고 돼 있고 합성재료 어종 열 종, 그리고 빨간 약 노란 약, 합성 프리 패스 티켓 뭐 오만 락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여자분들께는 특별한 보너스 혜택, 그리고 엔에프티, 희귀 엔에프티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해요. 신청기간은 시월 오일부터 staking 시작일 전까지라고 얘기를 하고, 진행기간은 시월 십육일부터 이월 십이일, 그리고 팔 회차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칠일이라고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요번에 하는 것들은 내년으로 좀 넘어가기 때문에 약간 이런 부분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굿모닝 사이드 메뉴에서 열매 staking 메뉴에서 신청을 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인당 신청 가능 열매 개수는 최소 오백 개에서 최대 십만 개까지 가능하고, 예치 기간별 보상 안내에서 연이율 육 퍼센트 플러스 독도버스 메타강치 엔에프티 제작셋 마스터급, 그리고 연이율 칠 퍼센트 플러스 독도버스 메타강치 엔에프티 제작셋 마스터급이라고 합니다.
백 퍼센트 모집 달성 시에는 추가 열매 영 점 이 퍼센트가 지급이 되고, 참여 시에는 일별 보상 씨앗, 종료 보상 열매가 지급이 되고, 중도 취소 시 수수료하고 기지급된 일별 보상 씨앗이 열매로 전환돼서 지갑으로 자동 차감되고, 마, 마스터 메타강치 세트는 스테이킹 종료 후에 대상자를 취합해서 일괄 지급 예정이고, 굿모닝 및 독도버스 네이버 카페를 통해 공지가 된다. 야, 그럼 이거 끝나고 받으면은 엄청나네요. 그쵸? 시간이 꽤 걸리겠는데 어쨌든 굿모닝하고 독도버스 카페를 통해 공지가 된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겠고, 그럼 이걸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지금 좌측 상단에 이렇게 삼 단 바가 있을 건데 걔를 눌렀을 때 굿모닝에 열매 staking이라는 게 있어요. 물론 열매 staking 외에도 여기 보시면 룰렛이라는 게 있습니다. 룰렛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모아져 있는 거를 갖다가 새로운 아이템들, 그 다음에 실물 상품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뭐 열매 퀴즈도 있고 뭐 다양하게 생겼어요. 그쵸? 하지만 굿모닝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장점은 뭐다? 되게 심플하게 돼 있다. 그쵸? 심플하게 돼 있어서 좋아요. 자, 일단 열매 staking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백오십 일과 백이십 일 두 가지로 구분이 돼 있고, 보시는 것처럼 시월 십오일까지 신청기간 백이십 일짜리는 좀 짧아요. 연이율은 육 퍼센트인데 대신에 일찍 끝나겠죠. 어, 그리고 팔 회차는 백오십 일입니다. 자, 그래서 칠 퍼센트고 얘도 사백육십사 퍼센트. 제가 했을 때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 지금은 꽉 차 있고 더 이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들 이 열매 staking은 한다, 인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어쨌든 신청해서 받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자, 일단은 신청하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신청 마감까지 십사 일 일곱 시간 사십, 이십오 분 남았다라고 돼 있고, 지금 이제 십사 일은 아니에요. 어, 제가 일찍 뭔가 영상을 찍어 놓다 보니까 일자가 좀 변경이 될 텐데, 뭐 아무튼 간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빠르게 참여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보시면 칠 퍼센트 열매는 일 인 최소 오백 개 이상 가지고 있어야지 할 수 있다라는 게 약간 단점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게 맞을 수도 있는 게 뭐 한 개짜리 staking에도 이거에 대한 이자가 실효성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아무튼 이런 부분이 있고, 자, 다음 보면은 예치하고 해서 씨앗 보상 비율은 예치 열매 영 점 일 곱하기 전일 씨앗 선물 참여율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과 함께 오백 개, 천 개, 이천 개, 삼천 개, 오천 개, 만 개, 이만 개, 삼만 개, 오만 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살짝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은 이렇게 딱 단조롭게 모 단위로, 그쵸? 영 단위, 십 단위, 백 단위, 천 단위 이렇게만 딱 돼 있는데, 그것도 내가 수량을 맞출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구간 안에 있는 것들만, 예를 들어서 내가 천육백 개 가지고 있으면 천육백 개에 대해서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 개도 못하니까 천 개로 해야 되는 약간 이런 아쉬움들은 분명히 남아요. 그래서 추후에는 혹시나 staking이 열리게 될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도 좀 고려가 되면 좋지 않을까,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자, 그리고 어쨌든 이걸 하기 위해서는 오티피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오티피 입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구글 오티피 기본적으로 인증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거 어차피 연동해야 되는 거 한 번쯤 해두시고, 나중에 이 엠씨씨 출금을 할 때도 결국에 오티피가 필요한 걸로 알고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오티피 세팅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글 오티피 같은 경우는 구글 이렇게 좀 바뀌었는데 과거에 비해서 뭔가 이 화면 자체가 단조롭게, 저는 이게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이거 찾기도 힘들고 지들 맘대로 임의로 또 바꿔버리다 보니까 사실 안에 있는 기능들은 똑같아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구글 오티피로 이런 기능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요걸 통해서 오티피 인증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연동을 하셔서 인증도 하시고, 그리고 구글 오티피는 여러분들 그냥 진짜 선택이 아닌 필수 약간 이런 느낌 꼭 깔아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하-, 어, 설치를 하시고, 이런 식으로 신청 열매 저는 만 개를 한번 해봤는데 뭐 나름 괜찮아 보였습니다. 아, 이렇게 꼭 해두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율 보면 육 퍼센트 씨앗 매일 지급 돼 있습니다. 백이십 일 동안. 이월 십이일 날 딱 되면은 어떻게 돼요? 원금이 같이 들어오면서 이자는 매일매일 따박따박 들어온다는 거. 이것이 되게 큰 장점이고 되게 재밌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저는 그래요. 코인을 모으는 것도 중요한데 뭐 코인을 모으면서 뭔가 내가 아, 키울 수 있는, 그래서 몇 년 뒤에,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될지 모르지만 그렇게 꾸준히 모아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저도 굿모닝 코인을 한 개도 제가 털거나 팔거나 한 적은 없어요. 열심히 모으고만 있는데 이 모아서 나중에 어떻게 될지 그 결과를 한번 지켜보고, 왜냐면 간단하기 때문에, 그리고 광고가 없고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좋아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한번 끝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